공허 속에 모두 잠기리라. 유죄다.
초가스 먹방으로 체력 쌓아주고 먹방 한 번 더 해서 체력 또 쌓아주고 먹방 두 번 나이스요. 이 차원일 때 아이템 보고 한 마리로 잡을 수도 있어요. 하급 니코 연승하고 싶긴 한데
내 이름은 사미라. 슬픈 건 용납 못해.
그 연결랑 선제 파괴자 노리려고 먹어봤어요. 이거는 연결나 선제 파괴자가 초반에 좀 많이 세가지고 한번 노려봤습니다. 이거 AP를 갈 수도 있겠다. 블루 보고 만들면서. 아니 이 맵에서 AP가 좀 별로긴 하거든요. 왜냐면 그거는 템 랜덤이다 보니까 AD템을 가지고 오면은 AP 덱은 아예 쓸모가 없어가지고 AD 덱은 AP가 나와도 나름 쓸 수 있는 요소가 있잖아요. 뭐 앞에 덱으로 간다면 리산에게 준다든지. 상황은 나쁘지 않아요. 정손까지로 할까 그냥? 당장은 정손보다 수명이 세가지고 수명 만들었어요. 오케이, 빌드업 야무집니다잉. 원래 하급 니코판에 연승하기 힘든데 얘를 살까 말까 고민되긴 하거든요. 하급 챔피언 복제가 있어가지고 일단 팔자. 사실 뭐 아무거나 붙여도 되긴 해 지금 상황에서.
결국에는 다 연습해야 되는 건데. 그냥 얘한테 받고 엎칠까? 지팡이 지팡이? <clears throat> 그냥 아지르를 본다? 아니면 구인수 총검? 이럴 땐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그림자 곤도는 돌리고요. 젊은 광란 자유 괜찮을 것 같은데? 젊은 광란 자유 먹고 국궁 먹어오는 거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구인수 만드는 게 확실하긴 해. 저격수에 집중이 있으니까. 이거 원래 잘 안 먹는데 연판은 이거 괜찮아 보이네요. 아, 비에고! 호!
악이 도사리는 곳, 그 어디든.
딱 지금 괜찮은데? AD템 나오면 해주고, AP템 나오면 해주고, 마나템 나오면 해주고, 탱템 나오면 해주고, 딱 괜찮은데 지금 근데? 밸런스가? 와, 진짜 비에고 빌드업에서 너무 좋다. 그냥 그저 고트. 아! <laughs> 개꿀맛 국궁제아리 젊은 광랑 자유. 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빡정 시켜버리는. 여기 심지어 님들 앞에 먹고 나갔어. 여기 앞에 먹고 나갔어. <laughs> 앞에 먹고 서른 쳤어. 실화야? 자원 확인 좀 합시다. 심호주사기 이거 제리할 때 좋아요. 제리한테 주면. 와, 까비. 카이사가 말자궁 피해가지고 7롤 치고 가는 게 그래도 맞을 듯? 제리도 나와 있어가지고.
내가 필토버 최고야.
피가 많지만 7롤을 치고 가는 이유는 기물을 다 뺏기거든요, 7롤로 치는 사람들한테. 그래서 확실하게 그냥 앞라인 기반 바꾸고 가는 거예요. 8렙 가려면은 사실 시간이 많이 필요해서 이미 제리도 있는 겸 기반만 바꾸고 갑시다. 라인을 팔아.
집으로 가는 길을 자동으로 주는 편안하게 끝내주마.
미리 좀 치고 가도 돼요? 아, 머리 팔지 말걸.
마지막 유언이라도?
그냥 죽어. 프렐요드엔 평화가 도래할 거야.
딱 요 정도까지만 해도 되겠는데?
그렇게 만들게.
제이스 버릴까 그냥? 요 정도만 찾아도 보통 다 이기만 하거든요. 버리자 그냥. 우르곳이 안 나와가지고. 원친구 좋거든요. 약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겁니다. 그럼 얘네 둘이가 세지는 거예요. 좀 더 깔끔한 거는 워익도 산다. 워익 이성에다가 제이스, 이게 더 깔끔하긴 했어. 워익 팔았으면 안 됐어요. 그래서 와, 제리 지린다. 이게 일성? 아펠이었으면 절대 못 이기죠 이런 거. 이제 엎쳐서 얘 우르곳으로 바꾸고 뭐 얘를 세나로 바꾸고 그런 식으로 value up하면 됩니다. 또 세나 있으면 또 먹을 수 있겠네. 보면 볼수록 개꿀이란 말이지. 세나, 사이온 이런 거 있으면 먹어봅시다. 초밥 1등이니까. 아니 저격수 제리 진짜 너무 세다.
나의 것이야.
저격수 제리에다가 심지어 공격력, 주문력 더 올라가서 딜까지 더 세지니까 그냥 이 정도로 앞라인 기반만 좀 바꾸고 와도 바로 8레벨 세근하게 가지는 거예요. 사코 일성으로도. 하하! 따봉까지. <laughs> 마지막에 따봉까지 깔끔하게 띄워주면서 이게 젊음 광란 자유지.
프렐요드는 내 것이야.
업은 안 치겠습니다. 엎쳐도 10골드밖에 없기 때문에 확실하게 째자고요. 근데 이번 판 심어 주작이라 공속도 빨라가지고 치크 확실하게 안 주는 게 나을 것 같긴 해. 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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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트. 와, 제리 너무 맛있다 진짜. 걔 사라 풀어는 좋구요. 앞라인 기반만 바꿔도 다 이겨버리는. 이번 판 3프렐 억지로 쓸 필요 없어 보이는데?
난 자유로운 편이죠.
AP가 여기 정도? 3프렐 억지로 안 써도 될 듯? 그러니까 value 올릴 수 있으면 얘를 빼도 된다는 겁니다.
지켜.
데마시아여, 영원하라.
이기기 위해선 더 서둘러야 돼.
아, 견제를 안 했네.
떡떡 복수가 왔어요.
나한테 맡겨.
이거는 좀 여유 많은 판이라 빈 것까지 쓸게요. 앞에보다 제리가 더 세서 이거는 좀 더 돌려봤어요. 제리가 뜨면 제리가 더 세거든요 이거. 자원템도 좋고 제리 저격수의 집중이 진짜 좋은 게 뒤까지 그냥 두두두두 하면서 그냥 다 녹여가지고 치감 있고 방마적각 있고 수리 위주로 업그레이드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쵸, 수리. 그냥 앞라인만 채우면 되잖아 사실. 여기까지만. 아펠보다는 제리가 더 세다고 생각해서 웬만하면 제리 쓰려고 하는 편이에요. 둘 다 쓸 수 있으면. 파세 진짜 좋긴 해요. 방마적각. 뭐 수리, 파세 이런 거 좀 골골하면 될 듯? 코디네이트는 필요 없을 것 같고 천천히 한두 번 돌리면서. 공허라이즈 뭔데? 아이오니아? 공허라이즈는 랜덤이거든요? 근데 아이오니아네. 한 번 더. 이렇게 천천히 여기까지만. 페어가 두 개였어가지고 조금만 무리해서 돌려봤습니다. 아펠 제리 둘 다 이번 판에 쓸 필요가 없어요. 앞에 노템이라 치감은 있으니까 웬만하면 1등 하겠는데? 피바라기 우르고 주고 사이온 페어까지. 피바라기는 아펠이나 제리한테 별로인가요? 딱히 없어도 돼요. 막 암살자가 진짜 많은 편 아니면. 6요새네 여기? 6요새? 이거 뭔가 증강체 죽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거 뭔가 두꺼운데? 오케이 나이스. 잘 씹었고. 그리고 근데 제리는 그냥 앞라인 무시하고 딜라인 죽여. 제리는 파세 그딴 거 필요 없어. 제리는 그냥 <laughs> 앞라인 무시하고 딜라인 죽여.
배치는 그냥 가만히 있을게요. 뭐 딱히 배치 옮길 게 없네요. 먼 친구까지 있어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는 게 나을 듯. 와, 야, 진짜 제리 너무 사기다. 야, 저격수에 집중 나오면 제리 그냥 대게 쳐야겠다. 이거 그냥 말이 안 되네, 성능이. 감식 묘들 업글할게요. 방마적각 이거든요. 그러자. 그래도 프렐요드 터지기 전에 방마적각 되니까.
프렐요드는 나.
치감을 빨리 붙일까? 블루 리산? 아니면 피바라기 사이온으로 고점 보기? 제리가 때리는 애한테 반각 바로 붙여줍시다. 반각 근데 왜 안 붙냐 이거? 와, 시원하게 찼는데? 와, 그냥 제리들이 죽는데 그냥 님들? 근데 제리 왜 이렇게 세냐? 아, 이거 제리 망게임이다 이거. 라이즈 굳이 써야 되냐? 제리 타임. 리산드라 스킬 두 번 좋아요. 우르곳도 딜 야무지게 <laughs> 넣어주면서 우르곳이 그냥 아펠리오스 죽여버리고 그냥 나가. 커트. P93으로 1등. 이거 한 번 안 졌으면 P100 1등이었네 이번 판도. GG.